오늘 끝나기 전에 가도 되나? 아, 뭐 제가 오늘 12시 이후에. 아이 히어? 예스. 예스. 25분? 예스. 오케이. 라이센스. 애드 스푸트. 위치 유 라이센스? 아, 한국 신분증도 필요하다고 하네요 신부 증도썼습니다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안 개통하는데 뭔가 문제가 있는 거 같은데 저 때문에 좀한대 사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음. 서버 이슈. I don't know why it is. English, please. 서버 서버 프로블럼. 서버 노노 노. 올 올. 에브리바디. 에브리바디. 디어 올소 피싱스 인 프로브. 리얼리? 오케이. 두 라이크 LG 오 삼성? Samsung? LG 삼성. 앤 디어 프롬 코리아. 지금 제 유심 개통하는데 뭔가 문제가 있어 가지고 10명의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되게 부담되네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되면 다행인데 또안 되면 <laughs> 답도 없어가지고. w h a t 로 WhatsApp. 아까 전에도 이 이것저것 하다가 세션이 만료돼가지고 다시 해야 되는데 이번에 만료되면 그냥 집으로 가겠습니다. 그스텔에그 직원 한 분이 온라인으로 도와준다 그래가지고 1 시간을 넘게 트라이를 했는데 안 됩니다. <laughs> 그냥, 그, 저희 호스텔에, 어, 직원이 도와준다 그러니까, 그냥, 거기서 어떻게 할, 하려고요. 아, 정말. 아, 이 경적 소리가 오늘은 갑자기 짱나게 들리네요, 진짜. 어, c a l 해야 돼, 진짜. 이거 어제도 진짜 한 두세 시간 하고, 오늘도 지금 두시, 한 시간 넘게 하고, 뭐, 그렇게 해가지고 대기라도 했으면 뭐, 괜찮지. 근데, 이건 뭐 대지난 거이자 <laughs> 어, 집에서 이제 직원이 도와준다 그래서 집에 왔는데 뭔가 문제가 있다 그래가지고 왔는데요 그래서 지오가 제일 좋다고 확인하는데 그냥 포기하고 에어텔로 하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에어텔 에어텔에 왔습니다 여기서 개통하도록 하겠습니다. h guys, uh, I want to get a sim car for the internet. Tomorrow. 오늘 축제가 있어가지고 어, 개통이 안 된다네요. 어딜 가나 지금 여기 3, 4가 다 개통이 안 된대요. 어쩔 수가 없죠. 그냥 오늘은 그냥 포기하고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.